하려면.
어떤 전략을 준비하셨습니까?
고해를 불러야 되는데 내 여자라니까 음을 섞어서 불렀어요. 아, 어디에 했네요. 어디에 있나요, 나. 애들이 그걸로 존나 놀랬거든요. 그래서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었죠.
어떻게 헷갈림? 그니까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웃겨요. 그때 방송 좀 봤는데 말 개못하더라고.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카드가밖에 살 게 없어.
우린 하나가 되어야
이렇게 갈게요. 첫방 때도 지각했네요. 봐주세요. 오늘은 정시 출근 했는데 삼 분 전에 왔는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laughs> 오늘 정도는 좀 봐주자. 어? 운다. 나도 이드가 한번 해보고 싶다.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평생 소원인데 한 번도 못 해봤어. 망할. 피조물이 세긴 세. 얘 진짜 오질나게 센데. 왜? 나름 나름 느낌있게 싸웠. 결대로 왔죠?
소질이 있으시군요.
사 레벨 찍었어. 나도 찍어. 어! 지도자 하나 자르고. 지도자 하나 자르고. 아. 괜찮네. 지도자 하나 자르고. 어쩜 이래. 어, 지도자 하나 자르고. 레전드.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표범은 왜 이렇게 나오는 거야? 한 여섯 개 모았겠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내일 열한 시에 오시면 됩니다. 급행열차 참여하시고 싶은 분들은. 진짜 이번에야말로 카드가쇼 하고 싶은데.
하수인들이 제 몫을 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와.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유명인이나 이런 애들 좀 풀렸으면 좋겠는데. 고소하유가 어떻게 돼요? 망할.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천천히 할게요. 이거는 버려줘.
황금 하수인이군요. 여기 보상입니다.
엄마구나. 아, 잘못했다. 얘까지 팔아야 되네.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극악한데.
세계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laughs> <clears throat> 아, 질풍 피지컬이 못, 어? 에이, 설마. 에이, 선이 있지, 선이. 공허군주 두 개는 좀 그렇잖아. 어? 개웃기네. 이기만 한데, 근데. 용기병이 너무 세가지고, 이게. 에이, 지랄노. 미쳤나봐. 장난쳐? 아니, 미쳤나봐요. 아니, 말도 안 되잖아. 이걸 어떻게 하면 질 수 있는 거야. 진짜 쓰레기 게임을 봤나. 어.
돌아오셨군요.
한 번 더 하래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시간 없는데. 얘 덱을 못 봐서 그런데 얘 나갔거나 아니면은 진짜 존나 약하거나 그거 둘 중 하나라서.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극각화 하면 될 것 같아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너무 근본 콤보라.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아, 미안해. 얼굴도 손해. 나 카드가 살까 생각 중이었는데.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버립시다. 근데 먼저 팔고 했어야 되는데.
우린 하나가 되어야 한다. 연합하라! 달나라를 위해!
그치? 마지막. 하나밖에 안 나왔어. 천천히 할게, 천천히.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왜? <clears throat> 황금마수인 나오는 것까지 완벽.
그대로 가시죠.
에반데. 충분히 질만하지 않나? 얘가 안 잡히면은 근데 이게 맞네. 어, 어떻게 싸우냐인데 이제. 너무 심장 쫄린다. 천보를 어떻게 활용하냐 약간 그런 싸움인데. <clears throat> 그럼 이겼다. 어, 그냥 잘 나와서 저렇게 된 거야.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다리를 만날 때 최선을 다해야겠네요. 항상 최선을 다합시다. 아, 이유가 너무 이상하잖아요. <laughs> 우리 한카 몇 개, 막 열한 개밖에 못 만들어. 이런 애들이 딱 다리를 만나서 일 체력 남고 사는 거야. 그리고 나를 만나는 거죠. 아, 그래. 내가 이런 애들. 다리 만났죠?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개꿀. 아, 좋아요. <laughs> 천보독성 만나고 겨우겨우 살았는데 또 천보독성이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어. 지금 넣죠. 이거 스탯 의미가 없거든. 어차피 얘가 이기고. 이게 나은데. 어.
세계 운명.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
식물. 아, <laughs> 백 퍼센트. 와, 얘는 진짜 무슨 생각할까? 네, 식물 네 개 나와요.
천보독성 멀록 만나가지고 아 짜증나 했는데 또 천보독성 멀록 만났어. <laughs> 약간 절망감을 심어주고 싶었는데 딱 그대로 됐네요. 아, 또 그냥 안 할게요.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안 건드릴게요. 그냥 안 건드릴게요. 누워 일단 다리 어떻게 반응하는지 한번 보죠. 고을에서 써? 비겁하게? 뭐 했어? 뭐 했어? 뭐 했어? 너가 너가 한 걸 결과를 보여줘. 아하, 없구연. <laughs> 아, 없어요, 없어요. 아하. 자식. 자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아하. 티키타카 오지구연. 나 안 했는데? Good.